1분 뿌리정보 경주최씨 시조와 성씨 조형물 편입니다. 경주최씨 시조는 소벌도리공의 24세 손인 고운 최치원입니다. 12세에 당나라에 유학하여 18세에 과거에 급제, 여러 관직에 있으면서 지은 글 중 토항 소경문은 명문으로 이름이 높죠. 귀국하여 중앙과 지방의 관직을 역임하면서 시무책 10여 조의 개혁안을 제시하여 아찬에 올랐습니다. 경주최씨 조형물의 작품 이름은 번영입니다. 최자를 형상화하여 만든 것으로 산자 모양으로 타오르는 성화이며 번창함을 상징합니다. 우측의 뾰족한 5점은 새 추자의 윗점과 우측 사획을 합하여 이루어진 것으로 수많은 후손들의 힘을 하나의 큰 원으로 모아 번영과 화합과 단결을 나타냅니다. 조각가 현광덕의 작품으로 조형물 번호는 30번입니다. 뿌리공원 C구역과 2번 구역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경주최씨 문중의 조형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문중의 유래와 조형물 해설은 한국인의 성씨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